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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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못 걷겠다.
아니야.
가자, 가자. 일로 와. 거기 남의 집. 가자. 보름이 가자. 엄마한테 가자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아야야야, 누나 끊고야. 가자, 야크. 옳지.
아니야, 일로 와.
가자, 남의 집 내려와. 옳지. 내려와.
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일리 갈까? 왔던 길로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. 가자.
이쪽으로 가자.
가자, 집에 가자. 엄마한테 가자, 이제. 똑같이 다 싸. 봐라, 보름이 싼 자리는 그대로 다 싸. 팔짝팔짝. 아, 누나 미끄러. 얘들아. 아. 야크야, 천천히. 아우, 얘 보름이 쫓아가려고. 야, 나 장화 신었는데. 에헤. 어, 야크 기다려. 야크 기다려. 천천히. 보름아, 누나 여기 있는데 그냥 가. 가까워지니까 뒤 안 돌아보네. 아, 보네. <laughs> 야크 보름. <laughs> 천천히. 아니야, 야크 이제 집에, 집에. 야크 거기 아니야. 오늘 글리 안 가. 집에. 어. 집에 가. 가자. 야크 집에. 옳지.